오늘 아침은 고구마 으깨서 밑에 깔고 그 위에 계란 넣어서 전자레인지에 돌렸어요. 안에 치즈도 있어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전에 올린 영상에서 닭가슴살 월남쌈 만드는 방법 알려달라는 분들이 계셔서 오늘은 이렇게 찍어보려고 합니다. 우선 재료는 라이스페이퍼랑 그리고 닭가슴살, 월남쌈 안에 들어갈 야채가 필요한데요. 전에 이제 야채 주문하면 바로 월남쌈 재료만 따로 빼서 이거 쿠팡에서 주문했거든요. 이렇게 3단 통이 있어요. 여기 안에 이렇게 넣어서 냉장 보관을 해놔요. 그러면 월남쌈 진짜 빠르게 만들 수 있어요. 파프리카랑 당근, 오이, 양송이버섯, 토마토, 청상추까지. 자기가 넣고 싶은 재료 그냥 넣으면 돼요. 라이스페이퍼는 4개로 씁니다. <laughs> 작게 만들어서 먹어도 되는데 저는 귀찮아서 그냥 한 번에 크게 만들어 먹어요. 이렇게 깔아놓고 상추 먼저 올려줍니다. 그리고 그냥 넣고 싶은 재료들 다 넣으면 돼요. 마지막에 상추를 덮어주셔야 돼요. 끝에 있죠? 끝에를 먼저 말아주세요. 끝에 말고 여기 끝에도 말고 안쪽 말고 짠! <laughs> 오늘 아침은 토마토 주스랑 구운 계란 하나 먹고 나가겠습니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닭가슴살 소세지 2개 먹을게요. 오늘 아침은 쉐이크 한 잔 먹고 나가겠습니다. 다밀 쉐이크 오곡 맛이에요.
오늘 저녁은 이렇게 먹을게요. 두부 유부초밥이에요. <laughs> 유부는 한번 데쳤고 안에 두부는 물기 없이 해야지 잘 만들어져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이렇게 먹겠습니다. 어제 초밥 많이 만들어놔서 오늘 아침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안 돼요, 티오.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이렇게 간단하게 먹겠습니다. 지금 너무 피곤하고 너무 배고파서 뭘 차릴 수가 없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아침은 자몽 반 개랑 구운 계란 하나 먹을게요. 오늘은 진짜 너무 배고파서 샌드위치 먹어야겠어요. 잘 먹겠습니다. 오늘 저녁은 다이어트 도시락 먹을게요. 저녁인데 밥이 너무 많아서 3분의 2 정도만 먹을 거예요. 잘 먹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저 오늘 생일인데 푹 자고 4시 약속인데 지금 3시 반이에요. 빨리 일어나서 준비하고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오늘은 다이어트 안 할 거예요. <laughs> 안녕. 도착.
짜란. 짠. 너무 맛있겠죠? 짜란. 짠. 언니가 까준 새우. 짠. 이상을 샀습니다. 올라갔어요. 짠! 먹어봐. 확 짜란. 닭껍질. 짜다. 너무 짜다. 짠. <laughs> 일어나니까 또 밤이 됐네요. 제가 며칠 전에 감기가 걸려서 목이랑 엄청 많이 부어 있었는데 약 지을 때 술 마시지 말라고 하셨는데 그냥 무시하고 마셨거든요. 근데 어제 진짜 너무 힘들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파워에이드 한 3병 마시고 지금은 토마토 주스 마시고 있습니다. 내일부턴 열심히 다시 운동해보겠습니다. 안녕.